네, 오늘은 이클 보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이클이 지금 여기까지 조정 나왔다가 살짝 반등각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확실히 돌파가 나오고 나면 좀 괜찮아요. 뭐 이번에 며칠 동안 지금 시장 조금 조정 나오다 보니까 막 종목들 갑작스럽게 막 불장 가나 불장 가나 이러고 있다가 훅 하고 떨어지니까 겁나가지고 막 그러고 계시는 분들 많을 텐데, 항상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시장이 올라갈 때 다 같이 올라갑니다. 근데 종목마다 올라간 반응이 다르고, 해야 될 때, 시장이 올라갈 때는 뭔가를 해야 되는 때예요. 뭔가 해야 될 때 해놓은 종목들은 이후에 조정장 맞이해도 괜찮아요. 왜? 했으니까. 근데 막 시장 물 들어오고 막 좋은데 해야 될 때 못했을 때 바로 하락장 맞이하게 되면, 조정장 맞이하게 되면 진짜 완전 대참사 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걸 했냐 못했냐가 조정장이 나왔을 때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데, 이클 했잖아요. 뭐 했어? 여기 자리 돌파각 만들어주면서 시장 좋았을 때 돌파를 했어. 할 일 했다고요. 할 일을 했으면 이제부터는 상을 줘야 된단 말이죠. 조정이 나와도 이런 종목들은 이런 자리들에 용수철이 이렇게 달려있다. 그래서 오, 시장 조정 나와? 오케이 오케이. 여기 용수철 있으니까 여기서 반동 이용해가지고 훅 하고 이제 시장 반등 나올 때 가버리자. 이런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실제로 진짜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진짜 뭐 예외 변수, 시장 막 대폭락, 갑자기 뭐 어디서 전쟁 일어나고 막 이런 정도급의 미친 조정이 갑자기 나오지 않는 이상, 이런 경우는 이것도 못 버텨요. 이 피속 용수철이 다 끊어져 버리죠. 그건 어쩔 수 없지만 일반적인 정도의 확률 속에서는 이런 종목들은 다시 오히려 눌러줬다가 힘을 모아가지고 이 반동을 이용해가지고 반등을 치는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너무 겁먹으실 필요도 없다. 당분간은 여기서 조금 흔들 수 있어요. 바로 가주면 제일 좋은데 조금 흔들 수 있는데, 여기서 이 돌파봉만 안 깨지면 돼요. 여기 돌파했던 봉, 요 돌파봉만 안 깨지는 선에서는 계속 홀딩 관점 보셔도 괜찮고, 오히려 눌러줬다가 반등 나오는 지점에서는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진입 타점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큰 흐름상 어차피 이런 박스권이었기 때문에 하단에서 자리만 잡혔다라고 하면 상단까지 가는 거 거의 공롤입니다. 그래서 55,000원까지 충분히 장기 흐름상은 볼만하니까 요런 자리들 한번 잘 지켜보시는 것도 좋겠다. 또 흔들 때 한번 잘 봐보셔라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이클이 우선은 지금 당장 중요한 것들은 좀 설명드린 것 같으니까 요거 좀 체크하시면서 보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오늘 영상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